이게 여치입니다. 여치. 금방 배추에서 잡았는데 이것이 달팽이입니다. 달팽이. 달팽이. 안녕하십니까. 귀촌피라미입니다. 오늘은 9월 18일 목요일, 제가 배추 모종을 심은 지 벌써 한 3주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배추에 달라붙는 벌레들이 너무 많아서 그 전에 한 두세 차례 약을 치지만은 올해는 특히 벌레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세 번째 약을 치는데, 제가 치는 약은 알타콰라고, 여기 보시면은 벼룩 잎벌레, 그 다음에 배추 흰나비, 나방누 이런 약입니다. 벌레 약하고 영양제는 같이 치는 건 아닌데 저는 편리상 같이 넣어서 칩니다. 대유 물풀에 A, 대유 물풀에 AB, 이거는 또 종류가 또 약간 다른 겁니다. 이걸 좀 섞어서 약 칠 때 영양제를 섞어서 칩니다. 이걸 먼저 섞고, 이 시기에는 제가 이 배추를 심은 지가 벌써 3주 됐는데 8월 31일 날 심었으니까 오늘 약 한 19일째 됩니다. 이 시기에는 벌레들이 제법 극성을 부리는데, 주로 벼룩 잎벌레, 여치, 달팽이, 청벌레 이 네 가지가 극성을 주로 부립니다. 모종 심고 한 3일에서 5일 사이에는 벼룩 잎벌레라고 톡톡 치는 벌레가 있습니다. 그 벌레가 생기면서 그 이후 주변에 풀이 많으면은 여치가 많습니다. 여치. 제가 오늘 아침에도 한 서너 마리 잡았는데 여치가 발생하고, 그 다음에 또 한 일주일 지나면은 달팽이가 또 극성을 부립니다. 그 다음에 나비가 배추 잎에 앉으면은 알을 까서 청벌레, 새파란 그 청벌레가 배추 잎색을 띈 보호색을 띈 청벌레가 많이 생깁니다. 그렇게 되면은 배추 잎을 많이 갉아먹게 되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을 많이 냅니다.
여기도 구멍을 이렇게 많이 냈죠. 구멍을 이렇게 냈는데 이것이 여치입니다. 여치. 여치를 한번 잡아볼게요. 여치 잡았습니다. 여치. 이게 배추를 깔아 먹어요. 여기 보세요. 깔아 먹었죠. 여기 깔아 먹었죠. 이게 여치입니다. 여치. 요놈이 주변에 풀이 많고 하면은 여치가 극성을 부립니다. 금방 배추에서 잡았는데 이것이 달팽이입니다. 달팽이. 달팽이 보이시죠? 특별하게 여치 달팽이는 치는 약이 별도로 잘 없는데, 유튜브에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소개했지만은 우리가 텃밭에 50포기 30포기 심어 먹는 이런 텃밭에서는 굳이 이렇게 약을 인터넷에 놔두는 그런 방법들을 해봐야 하기도 어렵고, 특별히 여치 달팽이에 대해서 특별하게 약재가 개발된 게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일찍 일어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여치는 톡톡 튀기 때문에 눈에 보입니다. 대부분에. 그러면은 이 배추 중에서 벌레 묵은 데만 집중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벌레 묵은 데만 집중히 보시면 여기 보시죠. 여기 많이 깔아 먹었죠. 요 잎을 이렇게 앞뒤로 해가지고 훑어보면 됩니다. 훑어보면은 달팽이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 여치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막 한 10분 동안 잡으면 됩니다.
그런데 벼룩 잎벌레는 약이 특화된 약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이게 여기 치는 약은 벼룩 잎벌레야 효과가 있는데, 벼룩 잎벌레 약은 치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한 3주 됐으면은 토양 살충제를 <clears throat> 토양 속에 충분히 넣은 곳에는 벼룩 잎벌레가 잘 없습니다. 벼룩 잎벌레가 이제 끝나고 나면은 여치, 달팽이, 청벌레가 극성을 부리니까 그때 텃밭에 나오셔 가지고 한 번씩 보시면 됩니다. 굳이 뭐 인터넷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살펴봐야 특별하게 쉬운 방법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모종을 심고 난 다음에 15일에서 20일 되는 시기에는 1차 추비를 해야 됩니다. 추비는 저는 벌써 요 한 4, 5일 전에 추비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나와 있죠. 이 배추와 배추 사이에 저는 벌써 추비를 했습니다. 예, 여기도 했고, 여기. 이 시기에 추비를 안 하신 분들은 1차 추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0일 정도 돼서는 2차 추비, 그리고 수확하기 20일 전에는 3차 추비까지 하시면은 배추가 폭풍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한 3주 좀 안 됐는데 아주 배추가 많이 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벌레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배추 심고 한 달이 지나면은 약 한 40일 정도 되면은 진드기가 극성을 부릴 수 있습니다. 물론 그때는 진드기가 안 보일 수 있는데, 진드기가 안 보인다고 약을 안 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배추 심고 중기, 그러니까 약 한 30일 좀 지나면은 진드기 약을 반드시 쳐야 됩니다. 그리고 결국 배추가 공처럼 배추가 오므라들 때, 오므라들기 직전에 진드기 약을 반드시 쳐야 됩니다. 그때 안 치면은 결국 되고 난 이후에는 진드기 약을 쳐봐야 이미 그 배추 속 안에 진드기가 들어간 경우에는 더 이상 방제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배추가 오므라들기 전에 진드기 약은 반드시 쳐야 된다 하는 것을 명심하시고,